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무원 화학, 기술직 화학을 맡고 있는 김윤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첫 번째 시간인데요. 이 공무원 화학에서 화학이라고 하는 이 단원 자체가 굉장히 좀 사실은 많이 깊게 들어가면 많이 까다롭거든요. 근데 오늘 이 시간에 배울 거는 사실 제 강의의 특징인데 가장 간단하고 그리고 명료하고 그리고 짧게 최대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주 간단한 내용만 같이 수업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첫 번째 시간인데 첫 번째 챕터를 딱 보시게 되면 일단 제목 자체가 물질과 혼합물의 분리죠. 화학이라는 단원 자체가 사실 물질에 관한 그런 학문이기 때문에 당연히 물질을 분류할 수 있는 건 기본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물질에 대한 분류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질이라고 하는 건 크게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물질은 순물질과 그 다음에 혼합물로 구분을 할 수 있더라. 자, 순물질과 혼합물, 말 그대로 순물질은 후추도 순후추 있잖아요. 그죠? 순도 100%. 자, 마찬가지입니다. 물질도 한 종류인 거죠. 자, 한 종류의 물질이 그대로 이렇게 혼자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순물질이라고 하고요. 혼합물은 두 종류 이상의 물질이 섞여 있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뭐 되게 쉬운 분류고요. 사실 순물질을 또 한번 나눠 보셔야 돼요. 순물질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죠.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홋원소 물질과 두 번째 화합물로 구분이 됩니다. 자, 홋원소 물질하고 화합물 이렇게 둘로 구분을 하는 이유가 가장 큰 기준은 뭐냐면 홋원소 물질은 말 그대로 홋원소, 즉 원소가 한 개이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산소 또는 질소 또는 수소 이런 애들처럼 홋원소 물질은 얘 자체로 원소가 될 수 있는 그런 물질을 의미한다. 이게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사실 우리가 나중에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원소 기호라는 걸 배울 텐데 그 원소 기호에서 대문자가 한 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게 원소예요. 그게 원소고 걔만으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을 홋원소 물질이고 걔만 있기 때문에 순물질인 거죠. 아시겠죠? 자, 두 번째 화합물이라고 하는 건, 자, 간단하게 얘기하면 화합물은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섞여 있는 건데 어떻게 돼 있는 거냐? 화합돼 있다. 화학적으로 결합돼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지금은 그냥 화학적으로 결합돼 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뒤쪽에 가서 이제 화학 반응을 배우게 되면 화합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새로운 화학 결합이 형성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원자와 원자, 그러니까 입자의 개념인데 입자와 입자가 연결이 되되 서로 결합을 하되 화학적으로 결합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화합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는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모여야 되겠죠. 왜냐하면 한 가지 원소만 모여있으면 그거는 홋원소 물질, 순물질 중에 홋원소 물질이라고 하기 때문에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결합돼 있어야 되죠. 그래야 화합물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때 화합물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냥 아까 홋 원소 물질에서는 자, 원소 기호가 한 개, 대문자가 한 개인 경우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원소 기호 대문자가 두 개 이상이면 화합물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애들이 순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순물질이라고 하는 거고, 이런 순물질들이 두 가지 이상이 모이게 되면, 그리고 단순히 혼합, 섞인다라는 뜻인데 구분하셔야 돼요. 혼합되면 이걸 혼합물이라고 합니다. 일단 먼저 뜻부터 보고 그 다음에 분류 먼저 해볼게요. 혼합물에는 균일 혼합물과 불균일 혼합물이 있는데, 그럼 말 뜻 그대로 그냥 해석하시면 돼요. 균일하다, 불균일하다. 자, 균일하다는 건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 골고루 섞여있대, 골고루 섞여있다. 두 번째, 불균일하다는 섞여있지 않다는 뜻이죠. 자, 여기서 예를 좀 들어보면 우리 뭐 사이다라든지 설탕물, 뭐 소금물 이런 것들은 어느 부분을 내가 떠봐도 항상 맛이 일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고르게 섞여 있고, 또 우리 지금 숨쉬고 있는 이 공기 같은 경우도 그죠? 골고루 섞여 있기 때문에 어느 부분을 내가 떠봐도 성분은 거의 비슷하단 말이죠. 자, 그런 것들을 바로 균일 혼합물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균일 혼합물은 골고루 섞여 있다. 자, 골고루 섞여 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화학에서는 용액이라고 합니다. 용액 다른 거 별거 없어요. 그냥 골고루 섞여 있는데 액체에 고체 물질이 녹은 거예요. 그러면 그걸 이제 용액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투명합니다. 완전히 섞여 있기 때문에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입자로 섞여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게 바로 용액이죠. 불균일 혼합물은 그렇지 않아. 그러면 불균일 혼합물은 어떤 케이스냐? 우유나 또는 흙탕물 같은 경우. 자, 이런 경우는 골고루 섞여 있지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느 부분을 뜨게 되면, 예를 들어서 흙탕물만 봐도 오랜 시간 냅두면 밑에 가라앉죠. 흙가루들 가라앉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흙가루들 가라앉는 부분을 내가 수저로 떠보는 거랑 그 위에 떠있는 물을 떠보는 거랑 완전히 다르지. 완전히 구성하는 물질이 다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골고루 섞여 있지 않다. 따라서 불균일하게 섞여 있다. 혼합물 중에 불균일 혼합물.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물질의 종류를요. 이때 꼭 기억을 해야 되는 단어가 있는데요. 지금 보면 화합물이라고 했었고 두 번째 혼합물이라고 돼 있는데, 이 과정을 굳이 표현하자면, 한자로 굳이 표현하자면 화합물이라고 하는 거는 화학적인 방법으로 물질이 더해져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혼합물이라고 하는 거는 혼합물, 요거는 물질이 더해져 있는데 얘는 물리적인 방법으로 더해져 있다. 그래서 그냥 혼합, 섞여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섞여 있어요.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섞여 있어요. 어떻게? 화학적으로 섞여 있다. 무슨 얘기? 화합물입니다. 그럼 그 안에는 사실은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얘네가 결합을 통해서 새로운 물질을 만들었기 때문에 순물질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이 물질을 분해하고 싶어요. 얘네는 화학적으로 결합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얘네들을 떼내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된다? 당연히 화학적으로 더해졌기 때문에 화학적인 방법으로 분해를 해야 됩니다. 나눠야 되는 거예요. 더해졌으니까 나눈다. 그때 화학적으로 더해져 있다. 따라서 화학적으로 나눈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 물리적으로 섞여 있다. 그냥 단순히 섞은 거야, 정말. 정말 그냥 단순히 섞었다면 얘는 물리적인 방법으로 각각의 성분 물질들을 구분, 분류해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물리적으로 섞여 있고 얘는 화학적으로 섞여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이번 강의 뒷부분에서는 이 물리적인 방법을 통해서 이 물질이 갖는 물리적인 특성을 통해서 물질들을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언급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물질을 이렇게 구분을 해봤어요. 순물질과 혼합물, 단순히 섞여 있는 거고, 순물질 중에서는 두 가지 이상의 홑 원소 물질이 화학적으로 섞여 있는 화합물과 하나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 홑 원소 물질로 구분을 한다. 또 혼합물은 균일과 불균일로 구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물질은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물질의 종류는 이렇게 구분을 했지만 이 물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이 되는 입자가 분자라고 하거든요. 자, 분자라고 하는 개념은 사실은 물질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다 나중에 도입된 개념이고, 원래는 이 분자는 알 수가 없었어서 먼저 도입된 개념은 원자입니다. 이거는 사실 기원전부터 사용을 했던 말이고요. 영어로 이렇게 많이 쓰죠. 이게 정의가 이래요. 원자라고 하는 입자 자체는 가장 기본이 되는 물질 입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장 근본이 된다고 얘기를 해요, 항상. 그리고 또 뭐라 그러냐면 원자하고 많이 헷갈려하는 개념인데 원자하고 원소. 자, 이 원소에 대해서는 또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자, 원소는 또 가장 물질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물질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본이 되는 물질이다. 도대체 원자는 그럼 근본이 되는 뭐고 원소는 그럼 근본이 되는 뭐냐? 둘의 차이가 정확하게 뭐냐? 자, 이게 헷갈릴 수 있거든요. 잘 들어보세요. 지금 물질이라고 하는 그런 이런 객체는, 자, 분자가 이루어요. 분자가 이루고 이 분자는 원자가 이루어서 결국 물질이란 걸 이루게 되는데, 이때 원자와 원소부터 구분을 하셔야 분자가 어떤 개념이고 따라서 물질이 그런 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원소는 이렇습니다. 원소는 가장 근본이 되는 물질이잖아요. 원소는 홋원소 물질의 그 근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종류를 얘기합니다. 종류. 종류고요. 그 다음에 결론만 먼저 얘기하면 원자는 입자, 알갱이의 개념이에요. 알갱이의 개념. 예를 들어서 자, 당구장에 갔어요. 당구장에 갔더니 내가 3구를 쳐요. 3구를 치면 공이 4구 할까요? 그냥 4구. 자, 흰 공이 하나, 노란 공이 하나, 빨간 공이 두 개가 있어요. 자, 얘네를 한 군데 모아놨어요. 그럼 당구공 세트네요. 그쵸? 이 당구공 세트에는 몇 종류의 공이 있냐면 빨간색, 노란색, 흰색 세 종류의 공이 있더라. 자, 종류 개념 얘기했잖아요. 그쵸? 세 종류의 원소가 있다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물질의 경우라면 만약에. 아시겠죠? 그리고 자, 이 당구공 세트라고 하는 곳에는 세 종류의 당구공이 있는데 총 당구공의 개수는 4개더라. 노란 거 하나, 하얀 거 하나, 빨간 거 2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입자의 개념이죠. 빨간 공이라고 하는 원소의 입자는 2개. 다른 말로 바꾸면 빨간 공이라고 하는 원소의 원자는 2개다라고 얘기하시면 돼요.